안녕하세요. 숙명여대 영문학부에서 번역학 담당하고 있는 이형진 교수입니다. 네, 신입생들을 위한 숙명 오픈캠퍼스 수업을 하러 가는 길입니다. 숙명여대 영문학부의 가장 큰 자랑은 영문학부에서 다룰 수 있는 다양한 주제들을 어, 문학과, 어학과, 또 영어교육과 번역이라는 큰 주제로 묶어서 모든 학생들이 이 여러 가지 주제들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하는 시너지 효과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른 대학교 영문학과에서 볼 수 없는 어, 전통적인 번역에 대한 접근뿐만 아니라 어, 기술을 통해서 번역의 한계를 넘어서는 그런 융합적인 시도를 한다는 점이 숙명여대 영문학부 통번역학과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어를 통해서 할 수 있는 영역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그래서 보통 학생들이 복수전공이나 부전공이나 다양한 연계전공을 통해 가지고 시너지 효과를 거둘 수만 있다면은 영어 영문학 전공이 굉장히 튼튼한 베이스가 되어서 학생들의 꿈을 이루는데 큰 날개가 되어주리라고 믿습니다. 어, 최대한 영어에 대한 관심으로 시작해서 어, 영어권 문화라든지 영어와 관련된 다양한 주제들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조금씩 어, 책을 읽어보고 어, 준비를 하시면은 실제로 대학에 오셔서도 자기가 정말 하고 싶은 것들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모든 교수님들이 다 그러시겠지만은 일 학년 신입생으로 입학했던 학생들을 처음 만났을 때 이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역량과 자신감을 찾아가면서 사 학년 졸업할 때는 정말 멋지고 당당하고 어, 자신의 꿈을 향해서 전력 질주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이 학생들이 행복해질 때 아마 교수님들은 가장 큰 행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숙명 오픈캠퍼스 영어영문학부 영어영문학 전공 수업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영문학부에서 통번역 전공을 담당하고 있는 이형진 교수라고 합니다. 어, 주 세부 전공은 주로 이제 문학 번역 쪽이고요. 주로 한국 문학의 세계화, 뭐 한국 문학의 영어 번역, 또 한국 문학의 영어 출판 뭐 이런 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저희가 이 수업에서는 어, 통번역학 트랙이라고 해서 우리 영어영문학부의 어, 세 트랙들 중에서 하나인 통번역학 트랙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면서 어, 여러분들이 대학에 오시면은 어, 통번역학이라는 것을 어떻게 배우고 어, 역량을 키우게 될지에 대해서 정말 짧게 예, 보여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번역학 어디까지 들어보았니? <laughs> 라는 이제 제목을 한번 실제로 대학교에서 듣고 있는 이제 번역 관련 과목들을 한번 이렇게 모아봤는데요. 아마 고등학교에서는 이제 접해보기 어려운 과목들이 대부분이죠. 네, 대부분인데 저희 숙명여대 영문학부의 가장 큰 특징은 번역학 트랙, 통번역학 트랙이라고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어떤 대학의 영문학부의 통번역학 프로그램하고도 비교해 볼 때 이렇게 다양하게 매 학기 개설되는 학교가 없다라는 거, 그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마 이 과목들의 어떤 성격이라든지 방향들은 많은 부분에서는 실제로 통번역 대학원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런 과목들과 별반 다르지 않을 정도로 그 다양성에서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구나 이 오른편에 보면 보실 수 있듯이 이런 멀티미디어 번역부터 우리 어, localization 번역까지는 대부분 이제 전통적으로 번역이 사람 중심의 번역이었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면은 오늘날은 기술의 베이스를 둔, 뭐 에이아이 기술 포함해가지고 어, 기술의 베이스를 둔 그런 새로운 형태의 번역 활동들이 굉장히 이루어지고 있어서 그런 노력들을 아마 숙명여대 영문학부가 처음으로 교과목으로 만들어가지고 학생들에게 이런 기술들을 배우고 또 그런 기술들을 배운 어, 습득한 기술들을 실제로 현장에서 쓸 수 있도록 어, 다양한 번역회사의 어, 인턴 기회를 마련해주고 있는 것, 그거는 뭐 숙명여대 영문학부의 가장 큰 자랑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번 생 번역 입문은 처음이라, 아, 이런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어, 무엇보다도 번역 수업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한다면은 저는 어, 소통의 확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핵심에는 결국 번역만큼 인문학적인 그런 학문이 없지 않을까. 왜? 번역이라는 학문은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을 이어줄 뿐만 아니라 사람과 문화, 사람과 기술까지도 이어주는 굉장히 융합적이고 어, 어떻게 보면 미래지향적인 학문이라는 점에서 어, 그 어떤 분야보다도 어, 번역학 수업에 대한, 통번역학 수업에 대한 학생들의 관심과 열정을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 한번 볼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Interlingual Translation, 어, 서로 다른 언어를 이어주는 번역. 서로 다른 언어를 이어주는 번역. 지금 제가 예를 든 거는 지코의 아무 노래라는 어, 가사를 한번 가지고 와봤어요.
케이팝이 이렇게 세계적인 관심을 받게 되는 데는 물론 어, 아티스트 개개인의 어떤 뭐 매력이라든지 역량도 있겠지만은 사실 이 케이팝에 있는 그런 그 lyric들, 가사들이 사실 굉장히 많은 팬들이라든지 아니면 기획사에서도 뭐 전략적으로 이렇게 서브타이틀을 달아줌으로써 굉장히 많은 이제 세계에 있는 팬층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하고 있죠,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지금 여기 나온 노래들도 아무 노래라고 되어 있지만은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저 춤은 안 춰요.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뭐 이런 거를 우리가 이해하는 방식이 있잖아요. 그 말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쿨하면서도 굉장히 좀 뭐랄까 이렇게 약간 이렇게 좀 어, 이렇게 attach 안 된 느낌. 음, 난 별로 care 안 해. 뭐 약간 그런 그런 분들, 뭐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우리는 딱 그 feel이 오잖아요. feel이 오는데 이 feel이 안 오는데 다른 나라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느끼겠어요? 아무리 멜로디가 좋더라도. 그러면은 결국 우리가 하는 이 interlingual translation의 핵심은 그들이 우리가 느끼는 그 감정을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들이 번역이겠죠. 그래서 아무 노래라는 거를 한국, 한국말로 무슨 뜻이에요? 아무 노래.
Any song.
그러니까 any song인데 영어로 바꾸기 전에는 어떤 context예요? 어떤 뉘앙스예요? 아무 노래라는 게. 랜덤. 오, 그렇죠? 랜덤이라는 뜻도 있을 것 같아요. 랜덤이라는 뜻도 있을 것 같고.
정해지지 않은.
정해지지 않은,
이름 지어지지 않은.
이름 지어지지 않은.
어때도 상관없.
어째도 상관, 오늘 왜 이렇게 수업 열심히 하시지, 다들? <laughs> 무슨 말이냐면은 아무라는 그 표현 하나만으로도 여러분들이 context에 따라서는 굉장히 어떤 낮은 레벨의 의미도 담길 수도 있고 부정적인 의미가 담길 수도 있고 굉장히 또 긍정적인 의미가 담길 수도 있는 거죠. 아무거나 사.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별로 신경 안 쓴다는 거죠. 신경 쓰는 사람한테 우리가 보통 아무거나 먹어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는 굉장히 부정적인 connotation도 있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아무라는 뜻에는 general한, general, 그러니까 아주 전체적인 뭘 해도 괜찮다라는 그런 맥락도 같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그런 판단들을 결국 번역가가 해야겠죠. 그런 판단들을 번역가가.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어떻게 번역할까에 대한 고민들을 여기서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분위기가 겁나 싸해. 이런 어떤 약간 비속어에 가깝지만은 이런 되게 이렇게 B급 스타일의 이런 표현들, 예전 같으면 약간 좀 어, 적절하지 않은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요즘은 그런 적절하지 않은 걸 통해 가지고 자기의 개성을 또 드러낼 수 있는 측면들이 있으니까 많이 활용되고 있는데 두 번 이제 두 가지 고민이 있죠. 하나는 어, 이거 영어로 어떻게 담아내? 그 어떤 B급의 약간 시니컬한 톤을 어떻게 담아낼 거야? 그거 하나랑 또 하나는 어, 진짜 이거 겁나 싸해라는 게 무슨 말인지 정확하게 <laughs> 내가 느낌은 받는데 이거를 영어로 어떻게 옮길 건지, 싸해라는 게 정말 춥다라는 cold로 할 건지 재수 없다라는 그런 단어를 쓸 것인지 어, 어떤 표현을 쓸 것인지에 대한 고민도 굉장히 필요하겠죠. 예.
그래서 그런 고민들을 우리가 하면서 번역을 하는데 어, 오늘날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계 기술의 발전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인간 번역이 아니라 기술 번역으로 이제 우리가 전환되는 시기를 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어떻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냐면은 번역 그러면은 맨 먼저 나오는 이야기가 향후 이십 년 안에 사라질 직업. 사람이 하는 번역은 마치 인력거 아저씨처럼 사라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 기술의 변화를 내가 받아들이면은 또 다른 형태의 번역을 할 수 있는 기회들이 더 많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그냥 번역가가 아니라 이렇게 뭐 post translation이라든지 뭔가 post editing이라든지 해서 기계가 번역한 것을 다시 다듬는 그런 식의 번역 형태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한번 제가 제 친구 구글이랑 파파고에 한번 물어봤어요. <laughs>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하고 어, 구글한테 물어봤더니 The atmosphere is so scary. 그 겁나 싸해라는 걸 scary라고 번역을 했네요. 요새는 이런 게 유행인가? 그랬더니 그 부분은 Is this fashion fortresses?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들? 그 요새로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쉽지만 아직까지도 구글은 어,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지만은 예, 이제 human translator가 개입해서 이런 결과물들을 가지고 이제 수정 보완하고 다듬는 작업들을 하는 그런 역할들이 번역회사에서 지금 많이 뽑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번역도 잘하시고 또 기계 번역의 특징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고 한, 한 걸음 더 나아가면은 기계가 이렇게 번역하지 않도록 원문 자체를 바꿔주는 역할도 해요. 그래서 기계가 이걸 잘 읽어내도록 하는 역할까지도 하는 게 새로운 어떤 번역가의 직업 형태라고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에 비해서 어, 우리 파파고는 어떻게 번역했냐면은 The atmosphere is so cold. Cold라고 번역을 하고 Is this what's in fashion these days? 이게 요즘 유행이라는 말을 이제 패션이라고 이렇게 한 거 같죠. 근데 이제 in fashion이라는 말이 물론 사전적으로는 유행이라고 돼 있지만은 또 이제 번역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이게 register적 측면을 보면은 기본적으로 in fashion이라는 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제 뭐 옷이라든지 어떤 그런 보여주는 어떤 소품적인 형태에서의 유행들을 우리가 이렇게 패션이라고 하니까 맥락은 다를 것 같아요. 그런 부분들은 번역가가 좀 고민을 해야겠지만 어떤 식으로든 서로 다른 언어를 이렇게 이어주고 연결해주는 역할들이 interlingual translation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설정에서 자막을 영어로 선택하시고 보시면은 실제로 밑에 자막이 깔리게 되죠. 이런 자막을 통해서 다양한 외국 사람들이 이 지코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즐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번역의 역할이 사람들을 이어주는 큰 역할을 하고 있다라는 거. 예. Interlingual 번역에 이제 시작을 해가지고 그다음 이제 번역 수업에서는 그 다음 단계인 intralingual translation으로 넘어가죠. Intralingual translation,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같은 언어 내에서 번역을 하는 작업들이거든요. 같은 언어 내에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특히 경기 물가 하방 압력에 대비해 기준금리를 제로 수준으로 인하하고 국채 매입 등 양적 완화에 나서야 한다고 강조했다. 무슨 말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같은 한국말인데도 내가 잘 모르는 부분은 사실 나한테 외국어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극복해야 되는 편견 중에 하나가, 아, 번역은 서로 다른 외국어 사이의 문제가 아니구나. 한국말 속에서도 번역은 필요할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우리가 대학에 와서 번역의 어떤 그 boundary를 확장시키는 하나의 또 사고의 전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우리가 누구와 대화할 때, 한국말로 대화할 때도 사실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계속해서 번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영어로 경제 텍스트인데 이런 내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비서가 이렇게 그걸 읽어줘요. 그러면 책상에 앉아 계시는 씨이오가 보통 뭐라고 하냐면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보통 두 가지로 대답을 보통 하시죠. 영화나 드라마 보시면 굉장히 이런, 이런 장면 많이 나와요. 이렇게 얘기하시면은 가만히 앉아 있다가 "Hey, speak English" 이렇게 얘기하거나 "Hey, translate that" 이렇게 얘기를 하죠. 왜냐하면 같은 영어로 들어도 영어권 native speaker조차도 내용을 모르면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요. 그러면 그때 비서관이 아, 저 경, 경기가 안 좋아질 거라는 얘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작업도 어떻게 보면은 intralingual translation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궁극적으로는 interlingual translation을 잘 하시는 분이 결국 언어에 대해서 예민하고 언어의 그 전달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 분들이 기본적으로 intralingual translation도 잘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결국은. 왜냐면 똑같은 영역이니까. 그래서 intralingual 번역을 잘하시는 분들이 결국 누가 되냐면은 소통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예를 들면은 응답하라 천구백팔팔에 나왔던 박보검의 대사, "덕선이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이 말 들었을 때 혹시 여기 계신 분 중에서 한 분이라도 일일구나 일일이에 전화하시는 분들, 제 친구가 위험한 것 같아요. 왜 전화 안 하세요? 굉장히 위기 상황 아닌가요? 똑같은 말을 다른 사람이 다른 맥락에서 하면 여러분들 정말 전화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이 전화하지 않는 이유는 무심하시거나 아니면은 굉장히 뛰어난 intralingual 번역을 하셨거나 이미. 무슨 말이죠? 어떤 번역을, intralingual 번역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 말을. 어떻게 번역하시겠어요? Intralingual translation으로는. 갑자기 제가 심쿵했어요. <laughs> 보고 싶다. 사랑한다. 뭐 그 정도로 좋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하셨던 그 감정을 표현하는 방식이 꼭 보고 싶다, 사랑한다 말고도 다양한 방식들이 있다는 거죠. 그 다양한 방식들이 결국은 여러분들의 개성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과 어떻게 다른지를 보여주는 방식이 자기만의 고유한 표현 방식을 찾아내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it makes what who, who I am.
그런 맥락으로 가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번역의 어떤 중요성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죠. 어, 이것도 약간 웃긴 그런 케이스인데 그 각 지방마다 욕쟁이 할머니들 가게 식당들이 있어요. 욕쟁이 할머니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할머니가 손님들한테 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삐삐 삐삐삐 삐삐삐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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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얘기를 해요. 예, 욕이라서 제가 다 삐 처리했어요. <laughs> 이 말은 누가 저한테 그냥 던지면은 제가 굉장히 불쾌하거나 때로는 제가 명예훼손으로 신고할 수도 있어요. 저한테 쌍스러운 욕을 그냥 처음 보신 분이, 처음 본 사람이 얼굴 보자마자 이 삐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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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버리시면은 저는 신고할 수도 있어요, 진짜. 근데 이 장면에서는 막 웃으면서 그냥 그 욕을 다 받아 먹어요, 이렇게. 너무 좋아해요. 그 이유는 이미 intralingual translation 했기 때문이죠. 그 언어 안에서 이미 번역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번역 역량이 떨어지는 분들은 이런 데서 문제를 일으켜요. 웃자고 한 얘기 아니면은 친근하다고 했던 얘기인데 어, 예능을 다큐로 받아가지고 이런 일들이 생기는 경우들이 있죠. 그러면 그 다음 마지막 단계는 intersemiotic translation이에요. Intersemiotic translation. Semiotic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인이에요. 사인. 어떤 기호예요. 기호. 메시지를 심볼로 표현하는 방식을 우리가 기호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intersemiotic translation은 서로 다른 기호를 연결해주는 방식이에요. 여기 어떤 그 direction이 있나요? 아무 설명 없어요. 근데 이거 보면은 무슨 생각 드세요? 사람 있는 기호밖에 없고 노란 판에다가 이렇게 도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걸 보고 횡단보도라고 해서 운전하다가 차를 멈추시는 분들은 대단하신 분들인 거죠. 이거는 뭘까요? 사실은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건 어떻게 보면 스쿨 존 표시예요. 이 선이 있는 게 횡단보도라는 이제 스쿨 존 횡단보도라는 걸 알리는 건데 아무 설명이 없지만은 이것만 가지고도 충분히 사람들이 메시지를 받고 운전하시다가 멈추시잖아요. 예. 여기 있는 마지막 그림은 똑같이 사람들이 서 있지만은 핸드폰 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까 조심하라는 사인이 되는 거죠. 설명되어 있지 않지만은 그림만으로도 기호만으로도 메시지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을 우리가 intersemiotic transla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어, 마찬가지로 어, Starry Night이라는 반 고흐의 작품을 보고 여기서 이거 시로 표현해내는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비주얼한 걸 텍스트로 만드는 과정도 우리가 말하는 intersemiotic translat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대학에서는 통번역이라는 것을 어떤 하나의 텍스트 베이스로 국한하지 않고 또 두 가지 언어 사이의 어떤 소통으로 국한하지 않고 그 영역을 계속해서 넓히는, 확장하는 노력들을 하는 것이 우리가 대학에서 배우는 번역의 어떤 성격이고 방향성이고, 궁극적으로 이 번역이 지향하는 거는 사람들을 이어주고 connecting하고 사람들 사이에서 소통하는 communicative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걸 만들어내는 크리에이티브한 이런 역량들을 키워주기 때문에 그 어떤 분야보다도 어 가장 인문학적이고 융합적인 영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대학에 오셔서 꼭 이 통번역 수업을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의 어떤 역량과 자아를 찾아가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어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숙명 오픈캠퍼스 영어영문학부 전공 어 수업에 오셔서 환영드리고 네, 꼭 청파동에서 다시 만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